지금까지 우리가 배운 영역 선택 도구로는 이렇게 머리카락을 한 올 한 올 영역을 딴다는 것이 불가능하죠. 그래서 머리카락이나 새 깃털, 수많은 나뭇잎 사이 이런 부분을 영역 선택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먼저 이미지를 복제하는 방법부터 알아볼게요. Move Tool 선택 상태에서요. 제목줄을 우클릭하시고요. Duplicate 메뉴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OK 하면 이렇게 이미지를 복제를 할 수 있겠고요. 이 방법으로 세 장, 네 장, 열 장 필요한 만큼 이미지를 복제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사람의 안쪽을 영역을 선택을 할 건데요. 바깥쪽을 영역 선택하고 inverse로 사람의 안쪽으로 반전을 시킬 거예요. 그래서 toolbox에서 Quick Selection Tool을 선택을 하시고요. 닫기 대괄호 열기 대괄호 눌러서 브러쉬 사이즈를 조절해 가면서 배경을 드래그해서 영역을 선택을 해 주실게요. 사람만 제외한 배경을 전부 드래그 해 주세요. 여기 발 사이도 드래그해서 선택해 주시고요. 여기 팔 사이도 영역 선택. 사람 쪽으로 영역을 반전시킬게요. Select 메뉴, Inverse 메뉴 선택을 해서 사람 쪽으로 영역을 반전을 시켜주시고요. 이미지를 확대하고 작업하기 위해서 Zoom Tool 선택하시고요. 이미지를 우측 하단 대각 방향으로 드래그해서 확대 좀 시키겠습니다. 캔버스 창도 조금 넓혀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동 막대 드래그해서 얼굴이 가운데 보이게 해주시고요. 다음 영역 선택 tool 아무거나 하나 클릭을 하세요. 그러면 우리가 사용할 기능은 옵션 바에 있는 Select and Mask 버튼을 클릭하면 돼요. 다른 영역 도구를 클릭해 볼까요? 아무거나 클릭. 그러면 Select and Mask 버튼이 보이고요. 또 다른 영역 선택을 클릭해 볼게요. 역시 Select and Mask가 보여요. 이 Select and Mask는 영역 선택 tool이 선택되어 있을 때만 보여지는 옵션이에요. 맨 위에 Move Tool을 클릭해 볼까요?
그러면 Select and Mask가 안 보이죠. 안 보여도 메뉴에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Select 메뉴에서 Select and Mask 메뉴를 선택하면 옵션 바에 있는 버튼을 누른 거와 같은 기능이에요. 그래서 Select and Mask 메뉴를 클릭을 하실게요. 화면 오른쪽에 보면 Properties라는 패널이 있고요. View 목록을 클릭을 해 보실게요. 그러면 어떤 상태로 보면서 영역 선택 작업을 할 것이냐 라는 것인데요. 우리는 On Layer 상태로 갈게요. On Layer 목록을 따닥 더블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배경이 이렇게 투명으로 변하고요. 왼쪽 toolbox로 갈게요. 위에서 두 번째 도구를 클릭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미지로 오시고요. 닫기 대괄호, 열기 대괄호 키를 눌러서 브러쉬 사이즈를 조절을 해주세요. 여기서는 브러쉬 사이즈를 한 삼십오 정도로 가보실까요? 그리고 머리카락을 드래그해서 영역을 따도록 할게요. 머리카락 안쪽까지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세요. 만약 머리카락이 너무 많이 없어졌다 그러면 옵션 바에서 마이너스를 클릭하고 다시 드래그하면 되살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래서 플러스 클릭하고 머리카락 배경을 드래그해서 투명으로 만들고, 너무 많이 없어졌다 그러면 마이너스 클릭하고 다시 드래그해서 되살리고, 오른쪽에 옵션을 한번 보실까요? Contrast slider를 드래그해서 머리카락을 이렇게 더 진하게 하거나 흐리게 하거나 할 수가 있겠고요. 자, 그 아래쪽 Shift Edge를 드래그해서 머리카락의 잔머리카락을 더 없애거나 표현할 수도 있겠어요. 그런데 어, 이 옵션 값은 기본 값을 사용하기를 권장드릴게요. 그리고 결과물을 무엇으로 만들 것이냐 선택을 해 주셔야 돼요. 아래쪽 보면 아웃풋 세팅에 꺽쇠를 클릭해서 옵션을 펼쳐주세요. 그리고 그 아래쪽 Output to 목록을 클릭하고요. 새로운 layer로 결과물을 만들기 위해서 New Layer를 선택을 하세요. 그리고 OK 버튼을 눌러볼게요.
그러면 background layer는 자동으로 눈 아이콘이 켜지고 우리가 작업한 것만 new layer로 생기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어요. Select and Mask는 중복해서 적용할 수가 있어요. 우리는 지금 한번 적용을 했지만 나는 또 한번 쓰고 싶다. 그러면 영역을 불러와야 되겠죠. 영역 불러올 때 무슨 키 누르고 썸네일 클릭인가요? 컨트롤 키 누른 채로 썸네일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영역이 불러와지죠. 그리고 영역 선택 tool을 아무거나 클릭하실게요. 그러면 옵션 바에 Select and Mask 버튼이 표시가 되고요. Select and Mask 버튼을 클릭하고 나서 다시 작업을 또 하신 다음에 OK 하셔도 되겠어요. 이렇게 중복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컨트롤 D 눌러서 영역 해제할게요. 자, 배경으로 사용할 이미지 하나 불러올게요. 파일 오픈 하시고요. 하늘 이미지 불러오도록 할게요. 그리고 Move Tool 선택을 하시고요. 머리카락을 투명으로 만든 이미지를 하늘 이미지로 드래그해서 배치를 하실게요. 확대 좀 해볼까요? Hand tool 더블 클릭 다닥. Zoom tool로 머리카락 부분을 확대를 또 해볼게요. 자, 그러면 비교적 머리카락 올이 살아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Select and Mask 기능을 활용해서 새의 깃털이나 머리카락 또는 다람쥐 꼬리나 사자 갈기 같은 것을 영역 선택을 할 때는 Select and Mask 기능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